오늘 영상은 여러분, 제가 구체적으로 정말 디테일하게 유막 제거와 발수 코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꼭 보시고 바로 유막 제거제랑 유리발수 코팅제 구입해서 내일 당장 세차장 가서 무조건 하세요. 유막 제거랑 발수 코팅 해놓으면 여러분 손해볼 게 없어요. 샵에서 비싼 돈 주고 하지 마시고 처음 하는 분들도 영상만 따라하면 너무 쉽게 할 수 있으니까 장마철 대비해서 꼭 하시길 바랄게요. 먼저 준비물입니다. 유막 제거제와 발수 코팅제가 필요하겠죠? 시중에 나와 있는 제품들이 많은데 사실 아무 제품이나 사용해도 상관은 없어요. 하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글라코 제품이 가장 대중적으로 많이 쓰이고 가격대도 괜찮다고 생각돼서 이 제품으로 준비했고요. 글라코 제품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둘 테니까요. 제품 선택에 있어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유막이 뭘까요? 말 그대로 유리 위에 얇게 형성된 기름막을 말합니다. 유막이 있으면 비오는 날 와이퍼 성능도 떨어지고 야간에는 빛이 퍼져 보여서 주행 중에 시야를 방해하기도 하는데요. 유막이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젖은 타올로 이렇게 유리를 닦았을 때 얼룩덜룩한 자국이 남는다면 아, 내 차에도 유막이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유막은 일반적인 세정제로는 잘 제거되지 않기 때문에 별도로 유막 제거제를 사용해서 제거해줍니다. 그럼 유막 제거는 세차 순서 언제 해야 할까요? 유막 제거제를 사용할 때는 유리에 물리적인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유리 표면에 오염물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유막 제거를 하게 되면 스크래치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pre-wash 이후에 본세차까지 마치고 유리 표면이 가장 깨끗한 상태에서 작업하시는 게 좋아요. 저는 버킷 세차까지 모두 마친 상태이고요. 이제 유막 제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품마다 유리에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사용하는 제품이 있고 물기가 없는 건조된 상태에서 사용하는 제품이 있어요. 지금 이 글라코 제품은 물기를 제거하고 작업하라고 제조사에서 권장하고 있기 때문에 먼저 이렇게 드라잉 타월을 이용해서 깨끗하게 물기를 제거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유막 제거할 때 처음 하시는 분들이 주의하실 점이 두 가지 있어요. 첫 번째는 와이퍼예요. 와이퍼를 이렇게 세우고 작업할 때 실수로 와이퍼를 툭 치게 되면 장력 때문에 와이퍼가 유리로 세게 부딪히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 와이퍼 날도 상해서 교체해야 되고 정말 운이 나쁘면 유리가 파손되는 경우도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와이퍼를 올리고 작업하실 때는 아래쪽에 타월을 받쳐서 혹시 모를 사고에 대비해주세요. 두 번째는 고무 몰딩이나 플라스틱 트림인데요. 유리 끝쪽에 보면 고무 소재나 플라스틱 소재가 있는 차량들이 있어요. 여기에 유막 제거제가 묻으면 변색이 올 가능성이 있거든요. 마스킹 테이프 다이소에서 천 원이면 사니까요. 하나 준비해서 테이핑하고 작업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글라코 유막 제거제를 보면 이렇게 본체와 여분의 어플리케이터가 있어요. 어플리케이터 하나는 나중에 사용할 수 있으니까 잘 보관하시고요. 본체를 보면 어플리케이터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
바타입이라서 손으로 잡고 작업하기 좋은 제품이에요. 전면 유리와 후면 유리를 작업할 때는 좌우로 반을 나눠서 작업하시면 되고요. 내 몸에서 가까운 쪽부터 유막 제거를 하다 보면 나중에 유리 중앙부를 작업할 때 유막 제거제가 옷에 많이 묻거든요. 그러니까 가운데에서 바깥쪽으로 작업을 해주시면 좋아요. 유막 제거제를 손으로 누르면 액상으로 된 약제가 나오는데요. 조금씩 누르면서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저처럼 조금씩 짜놓고 사용하셔도 돼요. 어플리케이터에 약제를 잘 묻혀서 이렇게 유리를 문질러 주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문지를 때 어떤 분들은 정말 때밀듯이 강하게 문지르시거든요. 우리가 유리를 연마하려는 게 아니잖아요. 적당한 마찰력이 필요한 거니까 어플리케이터를 유리에 잘 밀착시키고 너무 강하지 않게 문질러 주세요. 이렇게 전면 유리 절반의 유막 제거가 끝났고요. 유막 제거 전후를 비교하기 위해서 저는 먼저 고압수로 작업된 쪽만 헹궈 볼게요. 세정제를 사용하지 않아도 이렇게 고압수로 약제가 잘 제거됩니다. 이제 물을 다시 한번 뿌려보면 자, 차이가 보이시죠? 유막이 있는 곳은 물이 깨끗하게 흘러내리지 못하고 얼룩처럼 맺혀 있어요. 나머지 부분도 유막 제거를 마저 진행해 볼게요. 유리 전체를 꼭 다 할 필요는 없는데 저는 유막 제거 이후에 발수 코팅을 전체적으로 할 예정이기 때문에 정면, 후면, 측면 모두 작업할 거고요. 자, 이렇게 모두 작업을 마쳤다면 고압수로 약제를 깨끗하게 헹구고 난 후에 드라잉 타올로 물기 제거까지 잘 해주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유리발수 코팅입니다. 발수 코팅은 물방울이 맺히지 않고 흘러내리게 해서 비오는 날 시야 확보에 도움을 주는데요. 유리에 코팅층이 생기기 때문에 추후에 오염물을 제거하는 데에도 도움이 되고 유막도 덜 생기게 됩니다. 발수 코팅을 한 이후에는 매번 유막 제거를 할 필요는 없고요. 코팅제의 지속기간이 끝나기 전에 기존 코팅층 위에 덧발라주시면 돼요. 발수 코팅제 그냥 발라도 상관은 없는데 제조사에서는 수직, 수평 방향으로 도포하라고 하거든요. 빈틈없이 골고루 바르기 위함이니까 저도 이렇게 도포해 볼게요. 알코올 성분이 있어서 밀폐된 공간에서는 사용하지 않는 게 좋고요. 이렇게 바른 후에는 기다릴 필요 없이 바로 타올로 닦으시면 돼요. 코팅제를 바른 유리는 십 분 동안은 물이 닿지 않게 하는 게 좋고요.
작업을 하다 보면 용액이 바짝 말라서 얼룩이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발수코팅제를 재도포하고 타월로 닦아주시거나 아니면 유리세정제를 사용해서 닦으시면 깨끗하게 얼룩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발수코팅제 역시 고무 몰딩이나 플라스틱 트림에 닿으면 변색이 올 수 있으니까요. 테이핑을 꼭 미리 하시는 게 좋고요. 그러지 못했을 때는 타월로 바로 닦아내세요. 자, 이렇게 오늘은 유막 제거와 발수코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봤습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시간과 힘만 있으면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작업은 어렵지 않은데 업체에 맡기면 인건비가 들어가니까 비용이 꽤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셀프로 한번 도전해 보시고요. 발수코팅은 해놓으면 유막이 덜 생기기 때문에 유리 관리하기도 용이하니까요. 유막 제거 후에는 발수코팅까지 꼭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글라코 제품 정보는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부탁드리고요. 마지막으로 발수코팅하고 주행하는 영상 보시겠습니다.